아, 맛있겠다.
음, 이거 봐봐, 먹어봐.
음, 맛있다.
맛있지? 음, 맛있겠다. 맛있네.
음, 되게 잘 나온 것 같아. 들어가?
여러분, 오늘은 오늘은 맛있는 샐러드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일 끝나고 왔는데 저는 보통 주식이 샐러드라서 특히 저녁에는 좀 더 그런 편이에요. 그래서 어제 퀴노아 했잖아요. 그래서 퀴노아 넣고 샐러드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저희 주방이 되게 좁아서 뭔가 보여드리기가 너무 비좁아요. <laughs> 일단 오이가 들어가고 오늘은 좀 레몬 드레싱을 할 거라서 좀 멕시칸 스타일로 좀 새콤달콤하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살사처럼. 그래서 소금, 후추, 레몬, 올리브오일만 있으면 기본 드레싱이 되거든요. 근데 저는 오레가노 향을 좋아해서 오레가노를 항상 넣어요. 어떤 드레싱이든. 근데 뭐 그거는 취향이니까 굳이 필수는 아니고. 이거 너무 적은가? 아니야, 괜찮을 것 같아. 그리고 병아리콩도 어제 남은 거 좀 넣을 거고, 그리고 닭가슴살이 들어갑니다. 쭉. 요즘 또 하, 엄청 오랫동안 스프링 믹스를 안 먹었더니 스프링 믹스가 또 땡기더라고요. 근데 보통 케, 저는 케일을 좋아하는 게 케일은 뭐 nutritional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영양적으로 더 영양소가 풍부하기도 한데 저는 그 테, 케일을 이제 드레싱을 넣어서 마사지를 하면은 그, 그 식감이 되게 좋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 식감을 좋아하는 편이에요. 하지만 오늘은 상큼하게 스프링 믹스를 써서 만들어 볼게요. 이런 토핑을 넣기 전에 드레싱이랑 이 채소를 먼저 섞어, 섞어주는 편이에요. 그 다음에 토핑을 올리는 편이에요. 그래서 좀 더 골고루 섞일 수 있게. 오늘 둘 중에 뭐 먹지? 저 두 개가 있거든요. 하나는 pickled, 어, 레, 그 적양파 피클이고 하나는 바나나 페퍼인데 오늘에 더 어울릴 것 같은 거는 음, 어려운데? 고민을 좀 해봐야겠다. 음, 이따가 되니까. 둘 다 괜찮아서. 자, 저는 기본적으로 샐러드 드레싱 만들 수 있는 재료는 다 있어요. 어, 보여드리면 요거는 red wine vinegar고 이거는 발사믹 식초거든요. 근데 그냥 여기다가 올리브오일 넣고 소금 후추만 뿌려도 맛있어요. 저는 근데 보통 vinegar 드레싱 만들 때 거기다 뭐 다진 마늘 넣고 오레가노 넣고 양파가루나 마늘가루 이런 거 다 넣, 넣는 게 더 맛있긴 해요. 하지만 오늘은 좀 심플하게 가볼게요. 한 저는 보통 이렇게 신맛 나는 뭐 식초나 레몬즙 한 음, 세 번?
하고 올리브 오일은 원래 올리브 오일이 더 뭐 일 대일 정도로 해도 괜찮은 것 같은데 저는 그냥 저녁이니까 한 번 소금, 소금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야 맛있더라고요. 한 이 정도? 이게 다른 거를 다, 다른 거에 소금 간이 없다 보니까 소금이랑 너무 적은데? 레몬즙? 이렇게 저는 감 가는 대로 합니다. <laughs> 오레가노는 많이. 후추도, 저는 후추도 진짜 좋아해서 후추도 진짜 많이 넣는데 제 남자친구는 후추를 별로 안 좋아해요. 아, 그러니까 막 저만큼 좋아하진 않아서 너무 많은 건 또 싫어하더라고요. 이런 머스타드랑 진짜 머스타드, 그리고 그 마늘 다진 거 들어가면 맛있어요. 좀 살짝의 감칠맛? 그리고 생강, 생강향이 들어가도 맛있어요. 전 생강향을 좋아해서. 근데 이게 생강은 좀 호불호가 갈릴 수 있어요. 머스, 머스타드는 향, 향이 좀 센 편이라서 너무 많이 넣으면 머스타드밖에 안 나거든요. 근데 전 진짜 조금 넣고, 그리고 마늘을, 저는 마늘을 좋아하지만 또 너무 마늘 향이 많이 나는 건 싫으니까 드레싱에 한 요만큼 이렇게 넣고 이제 얘를 다 닫고 섞어줄게요. 이렇게 하면 레몬 그 비니그렛 드레싱이 완성이 되는데 이렇게 맛있어요. 그리고 이런 통에다가 그냥 이렇게 섞는 게 더, 저는 그냥 이렇게 섞을 때도 있는데 이렇게 섞는 게 조금 더 잘 섞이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완성이 됐잖아요. 얘를 한 좀 뿌려요. 저는 지금 그냥 좀 간단하게 먹고 싶어서 보통 올리브 오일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가야 맛있어요. 레몬즙보다. 근데 마, 어, 맛이 좀 괜찮으려나? 한번 먹어볼까요? 음! 진짜 맛있어요. 어우, 너무 잘 만들었어, 드레싱. 이렇게 올려주고, 이렇게 대충 올려주고, 음, 여기에 단맛이 조금만 더 들어가, 들어가면 더 맛있었을 것 같긴 한데 어쩔 수 없죠. 저는 요 베이글 sesame, 이게 그 트레이더 조스에 파는 건데 이거 샐러드랑 같이 먹으면 맛있어요, 저는. 그래서 이거 대충 이렇게 뿌려줘요. 그냥 이게 되게 마늘가루, 아 뭐 마늘 말린 거, 뭐 각종 시드 이런 거 다 들어가 있어서. 자, 이제 드디어 골라야 되는데. 음, 난 이거. 오늘은 얘. 얘는 산지 얼마 안 됐으니까 얘 먹어봐야지. 깨끗한 젓가락으로 담아줍니다. 좀 되게 짜거나 달 수 있으니까 저는 이거 최대한 이 국물이라고 하나? 얘를 빼서 담아주는 편인데. 오케이. 색깔 너무 예쁘죠? 적양파. 오케이. 좀 구-, 국물을 꾹 짜서 담아줘요. 그리고 오늘은 레몬 드레싱이니까 어제 퀴노아가 너무 물이 많이 들-, 많이 넣은 것 같아요. 좀 다음에는 조금 더, 제가 지금 키노아를 두 번째 하는 건데 아직도 물의 양이 어떤 데 보면 얼마큼 좀 달라요, 레시피마다. 그래서 키노아를 조금 뿌려줄게요.
그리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병아리콩 어제 해놓은 것도 이거 깨끗한 거니까 조금만 이만큼만 넣어주고, 제가 정말 좋아하는 토핑이거든요, 얘네. 이제 치킨을 잘라줄 거예요. 맛있다! 짠!